어, 초요 제이입니다. 저는 여기에 이 땅을 제가 여기에 사실은 물이 나오지를 않아서 뭐 수도를 하나 연결하려고 그랬더니 돈을 많이 달라고 그래서 수도 연결을 못한 상태이지만, 제가 여기를 <clears throat> 완전 황무지고 돌바닥인 걸 제가 여기를 뭐 가꾸고 이렇게 하여서 어, 시금치도 지금 겨울인데 여기 시금치도 자라고 있죠. 시금치도 자라고 보면 마늘도 자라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어, 쪽파도 있고 완전 황무지인 여기를 제가 개간을 하여서 어, 한 번씩 여기 오면은 <clears throat> 채소 같은 걸 그냥 여기서 조달을 하고 <clears throat> 또한 뭐 어, 길 고양이들도 이렇게 많이 와서 밥을 먹고 또 토끼도 한 마리 있고 토끼도 한 마리 있고. 왜 제가 여기를 이렇게 했냐면 어, 그나마 여기를 이렇게 오면 <clears throat> 술 사러 가는 곳이 멀기 때문에 남편이 술을 덜 먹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누가 그러더라고요. 저보러 돈 한 푼 안 벌고 어? 돈, 돈을 쓴다고. 저는 <clears throat> 제대로 된 옛날에는 가방 하나를 어, 살 줄 모르고 저 그렇게 살았고, 감히 누가 저한테 돈 벌지 않는단 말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저는 남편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남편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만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어, 이런 곳에 와서 살면 물이 안 나는 이런 곳은 굉장히 어, 여자가 힘이 들지만 그래도 남편한테 술 먹지 말라고 이렇게 온다고 그러면 제 말을 안 듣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좋아한다고 여기를 오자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헌신을 하면서 어, 사는 저인데 어떻게 어, 된 게 어, 어느 순간 말입니다. 사람이 마음이 변하니까 그전에는 자기 목숨 어, 나 때문에 살아있다는 말을 수없이 하더니 사람이 마음이 딱 변하니까 그런 게 뭐 없고 어떡하든 나를 어, 사람을 이상하게 진짜 만들고 어, 정말 그렇게 하는데 제발 하, 확인치 않은 그러한 얘기로 사람을 함부로 간음하지 마시고 어, 그리고 또한 아마도 내 곁에 아무도 얘기를 나누지 못하게 하는 것은 진실이 드러날까봐 두려운 거겠죠. 세상 우리 그렇게 살지 맙시다. 이제는 내가 너무 어, 어, 이게 나와서 하는 거는 가정사라 제가 말 안 하려고 했지만 <clears throat> 너무나도 많은 일이 얽히고 설키고 어, 정말 그래서 이제는 저 자신을 해명하러 사실은 더 제가 이 창을 열었습니다. 어, 뭐 이제 뭐 어, 해명, 해명, 이기보다는 잘 보세요. 잘 보시고 정말로 삼분의 일밖에 제가 제 진실을 얘기 안 했지만 제 남편이 저하고 말을 안 해요. 아 그러면 뭐 남편이 저를 계속해서 어 마녀를 뭐 만들고 있는데 저는 뭐 그냥 그걸 다 먹고 그냥 그대로 뭐 살아야 했다는 게 맞는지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진실을 다 밝힌 것도 아니고 짧게 밝혔는데 저랑 말을 안 하네요. 일단 어 다, 다른 내용으로 또 다시 뵐게요.